반건조 무화과는 냉장고에서 미리 꺼내두어 말랑한 상태가 되도록 해주시고 꼬다리는 제거해주세요. 반건조 무화과 사십사 그램은 이, 삼 밀리미터 크기로 잘게 잘라주세요. 잘게 자른 무화과는 우유 구십오 그램에 넣어 불려주세요. 반건조 무화과 네 개는 토핑용으로 사용할 건데요. 꼬다리를 떼고 사 등분 해주세요. 무화과에 씨가 있는 부분을 잘 펼쳐서 뒤집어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씨가 있는 부분을 꾹꾹 누르면서 펼쳐주시면 됩니다. 무화과가 다시 안으로 말리지 않게 확실하게 뒤집어주세요. 토핑용 무화과는 비닐로 덮어두고 노른자와 흰자를 잘 섞은 달걀 칠십이 그램을 믹싱볼에 담아주세요. 설탕과 소금을 넣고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저어줍니다. 우유와 같이 담아두었던 무화과도 넣고 섞어주세요. 찹쌀가루와 베이킹파우더를 중간 크기 체망으로 채질해서 달걀 반죽에 넣어주세요. 귀찮다고 채질을 안 하면 덩어리가 뭉쳐다녀서 푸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반죽을 잘 섞어주세요. 무염버터 십사 그램을 뜨겁지 않게 녹여서 넣고 섞어주세요. 버터는 꼭 마지막에 넣으시고 넣은 후에는 서른 번 정도 힘있게 저어주세요. 대충 저으면 반죽에서 분리가 일어나기 쉽습니다. 왼쪽의 오븐 찰떡은 분리가 일어나서 번질거리고 눅눅해 보여요. 이렇게 되면 포장을 했을 때 비닐에 기름이 많이 묻고 맛도 좀 덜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섞어주세요. 미니 머핀 팬에 오일을 발라주세요. 오래된 팬은 더욱 신경 써서 오일을 발라주시고요. 새로 산 팬은 안 바르셔도 괜찮습니다. 반죽을 구십오 퍼센트 정도 채워주세요. 토핑용 무화과를 얹어주세요. 안쪽으로 말린 것이 있으면 바깥쪽으로 뒤집어지도록 해서 얹어주세요. 무화과 양쪽 끝이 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백팔십오 도로 예열된 오븐에 백칠십오 도로 이십에서 이십이 분 동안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많이 달지도 않고 은은한 무화과 향이 너무 좋은 건강 간식입니다. 구움찰떡 반죽에 넣을 유자청입니다. 유자청을 계량한 다음 건더기를 잘게 잘라주세요. 이번에는 토핑으로 얹어줄 데코용 유자를 준비하겠습니다. 유자청 두 큰술과 물 세 큰술을 넣고 섞어준 다음에 유자청의 유자 껍질과 과육만 체망에 건져서 시럽을 빼주세요. 구움찰떡 반죽을 팬에 담을 때 사용할게요. 달걀과 우유, 설탕을 넣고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정도로만 섞어주세요.
소금과 반죽용 유자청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습식 찹쌀가루와 베이킹파우더도 체질해서 넣고 잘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완전히 녹은 무염버터를 넣고 섞어주는데요. 버터가 골고루 잘 퍼지도록 빠르게 서른 번 정도 저어줍니다. 오일을 바른 미니 머핀팬에 반죽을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채워주시는데요. 유자청 건더기가 골고루 들어가도록 중간중간 반죽을 저어가면서 떠주세요. 마지막으로 토핑용 유자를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예쁘게 얹어줍니다. 예열된 오븐에 백칠십오 도로 이십에서 이십이 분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잘 구워진 유자구움 찰떡은 오븐에서 꺼낸 후 따끈할 때 팬에서 꺼내 식힘망에 놓고 식혀줍니다. 맛있게 잘 구워졌어요. 향긋한 냄새도 너무 좋아요. 맛있는 유자구움찰떡 꼭 만들어 보세요. 사과를 깨끗이 씻은 다음 사과의 껍질을 벗겨주세요. 중간 크기 사과 두 개 정도면 됩니다. 사과를 칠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깍둑썰기 해주세요. 사과를 큼직큼직하게 자르면 팬닝할 때 사과 알갱이가 튀어나와서 불편합니다. 사과에 소금, 설탕, 시나몬가루, 물엿을 넣고 버무려주세요. 사과에서 과즙이 빠져나오도록 시간을 줄게요. 수건으로 덮어두시고 찹쌀 반죽을 만들고 오겠습니다. 달걀에 설탕, 소금, 우유를 넣고 설탕이 녹아서 서걱거리는 소리가 안 들릴 때까지 저어주세요. 습식 찹쌀가루와 홍국쌀가루, 베이킹파우더를 체질해서 넣어준 다음 잘 섞어줍니다. 홍국쌀가루의 향이 강하기 때문에 바닐라 에센스 이 그램도 넣어주고 풍미와 촉촉함을 위해 녹인 버터를 넣고 서른 번 정도 힘있게 저어주세요. 완성된 반죽은 짤주머니에 담아줍니다. 크림치즈 백육십 그램을 비닐백 안에 넣어 오 밀리미터 두께로 넓게 펼쳐준 다음 냉동실에 십오 분간 넣어 단단하게 만들어주세요. 크림치즈가 굳는 사이에 사과 필링을 완성해 볼게요. 버무려두었던 사과에서 물이 많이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사과를 중불로 칠, 팔 분 끓여줍니다. 이 과정에서 사과의 수분이 덜 졸아들면 나중에 물이 생길 수 있어요. 부피가 사십 퍼센트 정도는 줄어들게 졸여주세요. 불이 너무 세면 사과에서 수분이 빠질 시간이 없어서 안 돼요. 사과 알갱이가 작아지고 시럽도 자작자작하게 졸아들면 약불로 바꿔주시고 버터 이십 그램과 레몬즙 십 그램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버터는 풍미를 좋게 하고 레몬즙은 펙틴의 응고를 도와서 사과 필링이 젤리처럼 되게 도와주고 상큼한 맛도 더해줍니다.
옥수수 전분 이십 그램을 넣고 빠르게 잘 섞어서 사과 필링이 걸쭉해지게 해주세요. 골고루 잘 섞였으면 다시 강불로 바꿔 삼, 사 분 정도 잘 저어가며 졸여주세요. 꾸덕하게 잘 졸여졌으면 불을 끕니다. 사과 필링에 수분이 적어야 팬에 담을 때도 편하고 굽고 나서도 물이 생겨서 질척해지는 일이 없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뒀던 크림치즈를 꺼내 지름 삼십오 밀리미터 쿠키커터로 잘라주세요. 비는 공간이 없도록 바짝 붙여서 찍어주시고 크림치즈가 붙어서 잘 안 떨어질 때는 쿠키커터를 닦아주시면 됩니다. 남은 크림치즈는 뭉쳐서 다시 밀어준 다음 쿠키커터를 사용해 다시 원형으로 찍어냅니다. 짤주머니의 끝을 너비 칠 밀리미터로 잘라준 다음 오일을 바른 팬에 오 밀리미터 높이로 반죽을 짜주세요. 그 위에 납작하고 동그란 크림치즈를 얹어주세요. 크림치즈와 팬 사이에 반죽을 채워주세요. 크림치즈보다 약간 높이 올라오면 됩니다. 사과 필링은 팬 가장자리에 닿지 않게 조심해서 십 그램 정도 담아주세요. 지름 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구멍을 더 크게 만든 짤주머니를 이용해서 짜주셔도 됩니다. 반죽을 덮어주세요. 반죽은 가장자리부터 채워준 다음 위쪽을 덮어주시면 됩니다. 사과 필링은 열 개만 먼저 넣고 반죽으로 덮은 다음에 다시 열 개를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 필링에 시럽이 흘러내려 팬에 닿을 시간이 없도록 빠르게 반죽을 덮어주셔야 옆구리가 터지지 않습니다. 필링을 다 짜놓고 천천히 반죽을 덮으면 시럽이 팬에 닿아 옆구리가 터지기 쉽습니다. 토핑으로 호박씨를 올린 다음 예열된 오븐에 백칠십오 도로 이십에서 이십이 분간 구워줍니다. 잘 구워져 나온 구움찰떡은 식힘망 위에서 식히거나 저처럼 팬 위에서 천천히 식혀도 됩니다. 맛있게 구워졌는데요. 간혹 옆구리가 터진 애들도 보이긴 합니다. 새콤달콤하고 쫀득한 것이 사과파이보다 더 맛있어요. 사과가 많이 나는 계절에 꼭 만들어 보세요. 이번에는 산뜻하고 향긋한 오렌지 구움찰떡을 만들어 볼게요. 감귤잼, 설탕, 우유, 계란, 오렌지 껍질 당절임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오렌지 구움찰떡인데 감귤잼을 넣는 이유는 시판 오렌지잼에는 첨가물이 많아서 구움찰떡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설탕과 오렌지 일 대 일로 만든 오렌지잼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탕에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으면 습식 찹쌀가루와 베이킹파우더를 채질해서 넣고 잘 섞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녹인 무염버터를 넣고 열심히 섞어주세요. 잘 섞이지 않으면 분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반죽을 구십오 퍼센트 정도 채워주세요. 오렌지 콩피가 한쪽으로 몰리지 않도록 반죽을 섞어가면서 떠주세요. 마지막으로 데코용 오렌지 콩피를 얹어주세요. 예열된 오븐에 백칠십오 도로 이십에서 이십이 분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잘 구워진 구움찰떡은 따끈할 때 팬에서 꺼내서 식힘망에 올려두고 식히면 됩니다. 산뜻하고 향긋한 오렌지 구움찰떡이 완성되었습니다. 새콤달콤한 크랜베리 크림치즈 구움찰떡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크림치즈 칠십 그램을 오에서 칠 밀리미터 크기로 깍둑 썰기 해주세요. 우유에 달걀과 설탕을 넣고 설탕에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정도로 섞어주세요. 습식 찹쌀가루와 베이킹파우더를 중간 굵기채로 채질해서 넣고 잘 섞어주세요. 무염버터를 뜨겁지 않게 녹여서 넣고 반죽이 잘 섞이도록 서른 번 정도 힘있게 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건 크랜베리와 호두 분태, 크림치즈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반죽이 완성됩니다. 크랜베리를 반으로 잘라서 넣어주면 반죽에 골고루 더 잘 퍼집니다. 미니 머핀팬에 반죽을 구십오 퍼센트 정도로 채워주세요. 구운 캐슈넛 한 개와 건 크랜베리 두 조각을 토핑으로 올려줍니다. 캐슈넛이 없으면 크림치즈 자른 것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백칠십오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에서 이십이 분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잘 구워진 구움찰떡은 따끈할 때 팬에서 꺼내어 식혀줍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면서 찰진 구움찰떡이 완성되었어요. 새콤달콤하고 짭조름한 맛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깨끗이 씻은 건대추에 씨를 빼줍니다. 대추에 칼집을 넣어 씨를 제외한 부분을 돌려가며 깎아주세요. 대추를 씻기 전에 꼭지를 따면 대추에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꼭지는 씻은 다음에 떼주세요. 씨를 뺀 대추 여러 개를 겹쳐 채를 썰어줍니다.
이 과정이 번거롭다면 시중에서 판매하는 대추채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따뜻한 우유에 대추채를 넣고 삼십 분간 불려주세요. 대추를 불리는 사이 토핑으로 쓸 대추 당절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 물엿, 설탕과 씨를 뺀 대추, 그리고 시나몬 가루, 소금을 넣고 중불로 끓여주세요. 시나몬 가루가 없으면 생략하셔도 괜찮습니다. 자꾸 주걱으로 저으면 대추가 터져서 말기 힘들어지니까 두 번 이상 젓지 마세요. 십 분 정도 끓여서 시럽이 냄비 바닥에 조금 남는 정도가 되면 불을 끄고 대추를 체에 받쳐 시럽을 빼줍니다. 대추를 시럽에 졸이지 않고 토핑으로 얹어서 굽게 되면 사진처럼 대추가 바싹 마르거나 살짝 타게 됩니다. 시럽에 졸인 대추는 세로로 길게 잘라서 사용해도 되고 김밥처럼 돌돌 만 다음 가로로 잘라서 구름 모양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대추 당절임이 번거롭다면 시판 제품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구매한 대추 당절임은 옆면을 절반만 잘라서 펼친 다음에 대추를 다시 단단하게 말아서 잘라주면 됩니다. 간혹 씨가 들어있는 경우도 있으니 조심해서 사용하세요. 대추 토핑을 만들었으니 구움찰떡 반죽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에 불려두었던 대추를 곱게 갈아주세요. 달걀, 설탕, 소금을 넣고 서걱거리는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주걱으로 잘 섞어주세요. 습식 찹쌀가루와 베이킹파우더를 채질해서 넣고 잘 섞어주세요. 무염버터 십사 그램을 너무 뜨겁지 않게 녹여서 넣고 잘 섞어줍니다. 서른 번 정도 힘있게 골고루 잘 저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호두 분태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구움찰떡 반죽은 완성입니다. 오일을 바른 미니 머핀팬에 반죽을 가득 채워주세요. 데코용 대추 당절임과 잣을 올려줍니다. 잣이 없으면 다른 견과류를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오븐에서 구울 때 구움 찰떡이 부풀어 오르면서 대추와 잣이 튕겨나갈 수 있으니 콕콕 눌러주세요. 백칠십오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에서 이십이 분 동안 구워주세요. 대추 구움 찰떡이 완성되었습니다. 대추 향이 너무 좋아요. 대추가 씹히는 식감을 선호하신다면 대추채를 갈지 않고 그대로 반죽해서 굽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것도 맛있어요. 가을에 추수한 대추는 약이라고도 하죠. 명절 선물로도 보양 간식으로도 좋은 대추 구움찰떡이었습니다.
여섯 가지 과일 구움찰떡 잘 보셨나요? 지금부터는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부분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백칠십오 도로 예열된 오븐에 이십에서 이십이 분 굽는데요. 오븐의 온도 조절기가 아닌 오븐 안에 있는 온도계를 기준으로 봐주세요. 같은 모델 제품도 오븐마다 온도가 다르기 때문에 오븐 안의 온도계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예열 정도에 따라 굽는 시간도 달라질 수 있어요. 소형 오븐은 백팔십오 도로 예열하는 것이 좋고요. 지헤라, 스메그 같은 중형 오븐은 백칠십오 도면 됩니다. 시간만큼 구웠는데 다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모를 때는 노릇하게 구워진 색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 한 개를 시험 삼아 꺼내보세요. 오일 코팅도 했고 코팅이 벗겨진 팬도 아닌데 구움찰떡 아랫부분이 너무 말랑거리고 팬에서 잘 안 떨어지면 덜 구워진 것입니다. 다시 삼, 사 분 더 구워주세요. 구움찰떡이 쭈글쭈글한 경우에는 예열이 덜 되었거나 온도가 낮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구움찰떡은 구울 때 부풀어 올랐다가 다시 내려앉습니다. 베이킹 파우더를 넣는다고 케이크처럼 빵 부풀지는 않아요. 약간 부풀고 겉이 바삭해지는 정도입니다. 구움찰떡을 막 구웠을 때는 겉은 바삭하고 속은 말랑하고 촉촉한데요. 포장을 해두면 겉면도 점점 말랑해집니다. 포장하실 때는 구움찰떡이 식은 다음에 비닐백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서늘한 곳에 약 사십팔 시간 정도 보관 가능합니다. 크림치즈나 팥소가 들어가는 구움찰떡은 날씨가 더우면 변질될 수 있으니 냉동 보관을 추천합니다. 냉동실에 보관하실 때는 지퍼백에 한 번 더 담아서 냄새도 차단하고 수분이 날아가는 것도 막아주세요. 냉동 보관은 약 삼십 일 정도 하실 수 있고 자연해동해서 전자레인지에 십 초 정도 데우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